사무엘상 삼십일 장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말씀을 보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여 길보아산에서 엎드러져 죽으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사울이 패전하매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받지 않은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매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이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러져 그와 함께 죽으니라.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어, 사울이 첫 번째 왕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처음 만드셨을 때 어떤 기분이었을까? 어, 사울을 왕으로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셨을 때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셨을까? 그런 것을 생각해 보면요. 어, 하나님의 백성이 왕을 요구할 때 그것은 하나님을 버리는 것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하나님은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으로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친히 왕을 찾으셨고 사무엘과 사울을 만나게 하셔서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처음 왕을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함께해서 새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울의 전체적인 삶을 보면요, 어, 사울을 죽이겠다고 하는 것, 그리고 그 이전에 에, 불순종하는 것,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것, 이런 것들을 빼놓고는 정치적으로 그가 잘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사울이 복이 있는 것은 어, 지금 전쟁에 왔는데 그 아들 요나단, 아비나답, 말기수아, 그 다음에 또 무기든 자, 이 사람들이 함께 했잖아요. 함께 했는데 어떻게 함께 했느냐? 죽기까지 함께 했다고요. 이것이 제삼자의 입장에서 보면 아버지 세 아들이 다 죽었다, 그렇게 우리가 볼 수 있지만, 이제 그 사무엘 하에 가면 다윗이 노래를 지어요. 사울과 요나단의 그 죽음을 놓고 그때 요나단과 사울이 살아생전에 늘 서로를 위하고 함께 하더니 전쟁에서 죽을 때도 함께했다, 그런 노래를 하거든요. 그것을 토대로 해서 생각해 보면 세 아들이 아버지와 함께 전쟁터에서, 생사를 건 전쟁터에서 함께 한다고요. 어디로 도망간 것 아니에요. 그리고 이 일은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싸움이었어요. 그 싸움에 아버지도 세 아들도 함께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얼마나 귀한 일이고, 또 사울 입장에서 보면은 자기와 함께 해야 할 사람들이 자기와 함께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또 충신 다윗과 같은 사람이 있어서 끝까지 사울을 기름 부은 왕으로 인정하고 또 나라에는 충성하는 그러한 신하를 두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을 위한 이 사울을 끝까지 하나님께서 어, 귀히 여기셨다. 그렇게 봅니다. 어, 왜냐? 이렇게 함께 하는 것을 보고 어, 끝까지 목숨을 걸고 어, 그를 지키려고 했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울의 고백을 보면 참 이게 에, 슬퍼져요. 왜냐? 아, 내가 할례 받지 않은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한다. 그렇게 고백을 하거든요. 지금 블레셋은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이에요. 그들과 전쟁을 했는데 그 전쟁에서 지금 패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할례 받지 못한 사람 손에 의하여 죽은 사람이 있고 죽어가는 사람도 있잖아요. 지금 사울처럼. 그러면 이건 이미 할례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할례 받지 못한 이방 민족에게 패한 거잖아요. 모욕을 당한 거잖아요. 그런데 그 본질적인 것들에 대한 고백은 하나도 없고 이렇게 어쩌면은 비본질 같은 이것을 목숨처럼 귀하게 여기고 맨 마지막에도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례 받지 않은 사람이 자를 죽여서 모욕해, 모욕할까 두렵다라고 했는데 이미 할례 받지 못한 사람에 의하여서 전쟁에서 패한 거예요. 그러면 왜 내가 할례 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할례 받지 못한 사람에게 이렇게 패했을까? 그것은 그 우리 이제 보듯이 하나님의 말씀에 자꾸 불순종하잖아요. 하나님이 드리지 말라는 제사를 드리고요. 진멸하라고 하는 거요. 남기고요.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은 기름 부으신 다윗을 끝까지 죽이려고 하고요. 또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고요. 그리고 자기를 위해서 뭐 기념비를 세우고요. 자기를 높여달라고 하고요. 이런 교만한 마음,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삶을, 그런 삶을 살았잖아요.
거기에 대한 이야기는 없는 거예요. 왜냐? 그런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의 백성이 이방인에게 패하는 그 원인을 제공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는 하나도 없고, 내가 할례 받지 않은 사람이 와서 나를 죽여서 모욕할까 두렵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미 할례 받지 못한 사람에게 전쟁에서 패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 그렇게 할례 받은 사람으로서의 자존심이 있다 그러면은 진작에 하나님 안에서 살아서 할례 받지 못한 사람들이 감히 넘보지 못하는 그런 나라를 세웠어야 맞죠. 그런데 그건 아니에요. 그런데 할례 받지 못한 사람에게 죽는 것은 그건 두렵대요. 모욕적인 것이래요. 이런 것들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고 하나님의 뜻을 잘 헤아리지 못하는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특징이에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하, <clears throat> 그 중요치 않은 것들에 대해서는 중요치 않은 것들을 버릴 줄 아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지금 사울 같은 경우는 이미 패했는데 내가 할례 받지 못한 사람한테 왜 패했을까? 그리고 내가 지금 죽을 위기에 처해 있을까? 그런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이걸 했더라면, 진작에 이 생각을 했더라면 할례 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정말 블레셋이라고 하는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이 할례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넘볼 수 없게, 전쟁을 일으킬 수 없게 만들어야만 진짜 왕다운 왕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무엇을 더 소중히 여겨야 될지를 잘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그런데 이러한 사울과 같은 모습이 우리들에게도 있어요. 즉, 내가 하나님의, 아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십자가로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지금 고백하고 그 가운데서 살아가, 살아가서 어, 그 할례 받지 못한 사람에 의해서 죽는 것이 모욕적인 것이라면 사탄 마귀가 우리를 감히 공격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그들이 비록 공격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것을 물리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지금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정말로 중요한데, 그런데 평상시에는 그렇게 살아가지 않고 그렇게 못하면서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어떤 생각을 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것을 물리치는 것, 그런 것들만 생각하잖아요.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가지고 있었던 그런 문제가 우리들에게서 나타나는 문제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즉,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복음 안에서 살아서, 그리고 혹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복음 가운데 살지 못해서 생기는 문제들이 있다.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하고 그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있어야지, 나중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무엇을 해, 내가 기도했는데 안 됐다, 뭐 누구에게 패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지 못하는 것이 이미 우리가 패한 거예요. 그것을 더 우선시하고 그것을 더 중요시하면서 우리가 살아야지, 그렇게 살지는 못하면서 우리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뭐 손가락질을 당한다든지, 사탄 마귀로부터 공격을 받았는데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않, 뭐 않으셨다든지, 이렇게 어, 나오면 안 되죠. 그러니까 기초가 튼튼하면 건물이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은 지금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러면, 기초는 지금 다 허물어졌는데 건물이 무너지는 걸 가지고 걱정하고 있, 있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게 이제 문제가 되죠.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복음 안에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고, 복음 가운데 살지 못해서 문제가 생기고 있는 것들에 대한 부끄러움, 그런 두려움이 우리에게 있어야지, 복음대로 살지 않으면서 않으면서 복음을 공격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만 가지고 있으면 그게 문제가 됩니다. 한번 또 보겠습니다. 칠 절. 골짜기 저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과 요단 건너편에 있는 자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죽었음을 보고 성읍들을 들을 버리고 도망하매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러 거기에서 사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셔서 얻은 땅은 그 땅을 버리고 도망가예요. 그리고 그 땅을 블레셋 사람들이 차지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일, 그런 일들에 우리가 깨어다, 깨어나고 깨닫고 그 가운데서 살도록 하는 것, 이것이 지금 우리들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일입니다. 할례 받지 못한 사람에게 죽어서 모욕을 겪는 것이 두려운 게 아니라 할례 받는 사람이 우리를 공격해서 그들과 싸워서 패한 것이 더 중요하다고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때 복음 안에 살지 못한 것이 이게 우리에게 있어서 두려움이 되어야 되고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아픔이 되어야 되지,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우리를 공격해서 우리를 조롱한다. 그것은 우리가 하지 못한, 해야 할 일을 다 하지 못해서 일어나는 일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우리가 정확하게 인식하고 할례 받지 못한 사람의 감히 넘볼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 그들이 와도 그들과 싸워서 이겨서 하나도 잃은 것이나 축나는 것이 없는 삶. 그래서 다윗은 어, 시글락에 거했을 때 다 빼앗겼지만 하나도 잃지 않고 다 찾았는데, 지금 사울은 어떻게 되느냐면 아들 세 명과 함께 다, 아들 세 명도 다 잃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말씀대로 안 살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지 않아서 어, 패한 것, 이미 패한 것, 그것이 중요하고 그들이 공격할 수 있는 나약한 나라가 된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야 돼요. 그것만 바르게 되면 그 다음의 문제는 일어날 일도 없고 일어나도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윗과 사울을 비교할 수 있잖아요. 다윗은 물론 다윗도 뭐 내 생각대로 블레셋에 피해서 하나님의 백성과 싸울 위기가 있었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런 은혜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것은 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애를 쓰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보잖아요. 그건 다윗은 하나도 잃지 않았는데 사울은 지금 어떻게 되느냐? 모든 것을 다 지금 잃는 삶을 살잖아요. 잃게 되었잖아요. 이것이 어디에서 비롯된 것이겠어요? 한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뜻대로 살기 위해서 그 목숨이 위태로운데도 도망다니면서 살았고, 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연약한 가운데 있었던 사람을 불러서 왕으로 세웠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은 데서 일어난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들이 힘 있는 사람, 승리하는 사람이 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 이튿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자를 벗기러 왔다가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이 길보아 산에서 죽은 것을 보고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의 갑옷을 벗기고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에게 알리기 위하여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땅 사방에 보내고, 그의 갑옷은 아스다돗의 집에 두고 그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 못 박음에. 지금 여기에 그 사울의 머리를 그의 갑옷을 벗기고 자기의 신당과 백성에게 알리기 위하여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땅 사방에 보냈다, 그렇게 나오잖아요. 이것은 블레셋 사람이 사울을 생각했을 때 어떠한 사람으로 생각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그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렇게 뭐라고 그럴까요? 큰 타격과 정말로 저 사람은 없으면은 없애고 싶다라고 할 만큼 그렇게 이를 갈 만큼 그런 에, 마음이 있지 않으면 이렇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블레셋이라고 하는 그 민족에게 엄청나게 괴롭, 엄청나게 괴롭히는 그런 사람이었다. 그러면 블레셋에 또 만만치 않은 힘을 가졌는데 그들을 괴롭혔다라고 하는 것은 그동안 사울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힘을 왜 잃게 되었느냐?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잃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잃게 되니까, 즉 누구를 생각하면 이게 이해가 쉬우냐 그러면 삼손이야, 삼손. 삼손이 블레셋을 어떻게 하죠? 사람들을 계속 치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되죠? 그의 막 눈을 빼고 막 조롱하고 그러잖아요. 우리 원수라고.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그런 힘과 능력을 하나님이 주셨다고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을 블레셋 사람들을 괴롭힌 거예요. 그런 힘을 주었는데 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도리어 이렇게 공격당해서 세 아들과 함께 죽게 되는 일이 생긴 것입니다. 그의 갑옷은 아스다롯의 집에 두고 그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 못 박음에 길르앗 야베스 주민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모든 장사들이 일어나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내려가지고 야베스에 돌아가서 거기서 불사르고 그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 나무 아래 장사하고 칠 일 동안 금식하였더라.
그러면 이렇게 죽은 후에 이들에게 이렇게 그 왕으로서의, 왕자로서의 어떠한 그 권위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이렇게 했다면 하나님은 끝까지 사울을 사랑하셨고 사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사울이 이렇게 비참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전적으로 누구의 책임이겠어요? 사울의 책임이겠죠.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셔요. 그런데 그 은혜를 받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 있느냐? 그러면 우리에게 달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삼십일 장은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을 거역한 사람의 사람이 그 은혜를 받아 누리지 못하고 비참하게 최후를 맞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 하나님 안에 있지 못하면 진짜 무엇이 중요한지를 깨달아 알지 못해요. 진짜 중요한 것은 전쟁에서 패한 것이고요. 왜 전쟁에서 패했느냐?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아서 그래요. 그래서 우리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지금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고 있는지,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이 문제를 중요하게 여기고, 그 문제가 무너지면 이 블레셋 사람에게 패하고 할례 받지 못한 그들에 의하여서 모욕을 당하고 죽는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무엇을 우리는 지금 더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지를 깨달아 알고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준행해서 반석 위에 집이 세워져서 창수가 나도 무너지지 않는, 즉 블레셋이 쳐들어올 수 없는 하나님의 백성, 할례받는, 할례받은 백성, 쳐들어와도 그들과 싸워서 능히 이길 수 있는 할례받는 백성으로 그렇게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 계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미합니다. 사울은 할례받지 못한 사람에게 죽어 모욕을 당할까 두렵다고 했는데 할례받지 못한 사람에게 패한 것이 더 부끄러운 일입니다. 왜 패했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더 부끄럽게 생각하고 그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어야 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을 가장 위험하고 가장 어, 내가 잘못하는 일이고 모욕적인 일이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나를 세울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원수 사탄이 공격할 수 없는 나, 공격해 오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길 수 있는 나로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옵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